제목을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오늘 저는 예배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배를 학문적으로 정의하면 예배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하나님과 만남이 이루어지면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이 해결되고 만족과 기쁨을 얻게 되고 우리의 병이 고침을 받게 되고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예배란 내 마음에서 세상을 버리고 하나님으로 채우는 행위, 이게 예배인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과의 만남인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만나서 사귐을 가지려면 공식이 있죠. 먼저는 만나는 시간과 장소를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그 시간에 그 장소로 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만나서는 대화를 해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반복하면서 서로 이해하고 신뢰하고 사랑하며 동행하는 관계로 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만나려면 먼저 만나는 시간과 장소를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에 그 장소로 내가 가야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배인 겁니다. 여러분, 들어오면서 주보를 다 받으셨죠? 주보에 보시면 예배 순서가 여러 개 나오는데 크게 둘로 딱 갈라집니다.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이 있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럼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무엇입니까? 찬송이 올라가죠. 기도가 올라가죠. 헌금이 올라가죠. 이 올라가는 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게 있습니다. 뭐가 내려옵니까? 네, 말씀이 내려오죠. 그리고 사죄의 은총, 용서의 은혜가 우리에게 내려오죠. 축도가 내려오죠. 이렇게 예배는 올라가는 것이 있고 내려오는 것이 있고 이것이 상호 교차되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 대화의 결과 어떤 결과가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것, 이것이 바로 예배의 효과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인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만남을 위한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스템이 뭐냐? 그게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이 은혜가 충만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수가성의 우물가에서 예수님을 만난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예배에 관해서 질문을 합니다. 그게 이십 절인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어디서 예배해야 되느냐 묻는 겁니다. 어디서 예배해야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이 이십이 절에 나오죠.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있다. 그러니까 잘못된 예배가 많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잘못된 예배가 많다는 것입니다. 올바른 예배를 드려야 내 영혼이 살고 내 영혼이 살아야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넘치게 얻는 역사가 일어날 텐데 바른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영혼이 살지 못하면 어떡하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올바른 예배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자, 여러분, 올바른 예배는 어떠해야 할까요? 첫째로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바른 예배의 대상이 누구일까요? 이십일 절에 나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예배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의 대상이 누구라고요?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올바른 예배를 드리려면 예배, 먼저 예배의 대상이 분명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이 분명히 누군지 알아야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여러분 주일날, 여러분 주일날 교회 왜 나오십니까? 사람 만나러 오는 거 아니잖아요. 위로받기 위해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좋은 말씀 듣기 위해 나오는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이 교회에 주일날 나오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기 위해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대상이 분명하면 예배도 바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똑바로 바라보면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다른 게 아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이 분명한 예배의 대상이다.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거 다 아는 얘기 아닌가? 아니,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 안 드리는 사람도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요사이 참된 예배가 많이 변질되어 있습니다. 예배의 대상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졌단 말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십구 세기 중에 미국에는 헨리 워드 비처라는 유명한 설교자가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인 라이, 라이먼 비처도 유명한 설교자였고, 그의 누이인 해리엇 비처 스토는 토마스 아저씨의 오두막이라고 노예 생활을 폭로한 그런 소설로 유명합니다. 헨리 워드 비처는 당대의 많은 사람들에게 참 깊은 영향을 준 위대한 설교자, 영향을 준 설교자였습니다. 그는 노예제도를 신랄하게 비판하고 사회의 어두운 악을 가감없이 폭로하고 사람들에게 가책을 느끼게 하고 바른 삶을 살아야 함을 강하게 외쳤던 정말 열정적인 설교자, 올바른 설교자. 요즘처럼 뭐 축복을 받으라, 위로를 받으라 이런 가벼운 설교를 하는 분이 아니라 정말 영혼을 깨우치는 진정한 설교자였습니다. 그래서 그를 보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그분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는 밖에서 장시간 기다려야 할 정도로, 그 정도로 유명하고 영향력 있는 설교자였습니다. 어느 주일날 많은 사람들이 헨리 워드 비처의 설교를 듣기 위해 교회에 모였습니다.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사회자가 순서에 따라 순서를 진행하고 드디어 설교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모두가 당연히 헨리 워드 비처가 강단에 오를 것이라 기대했지만 뜻밖에도 강대상에 선 사람은 그가 아니었습니다. 얼굴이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의 동생 토마스 비처 목사였습니다. 그러나 정작 헨리 워드 비처는 그 어느 곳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사람들은 깨닫고 청중들 사이에 실망의 기운이 감돌자 몇몇 사람들은 예배 드리다 말고 자리에서 박차고 일어나서 교회 밖으로 나갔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던 토마스 비처 목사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형님이 갑작스러운 병환으로 오늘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게 됨을 대신 사과드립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헨리 워드 비처 목사를 예배하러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떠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리기 위해 오신 분들은 자리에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순간 일어나서 나가려던 사람들이 마음의 찔림을 받았습니다. 결국 소수의 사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밖으로 나갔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양심의 찔림을 받고 그 자리에 앉아서 정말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주변에서도 이와 같은 상황을 너무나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설교를 들으러 교회에 나오셨습니까? 그것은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잘한다더라, 한번 가서 들어보자. 여러분, 이것이 초신자들에게는 교회에 나오게 하는 어떤 방편이 될 수 있지만 제가 그걸 나무라는 게 아닙니다. 아니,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하신 분이 지금까지도 여전히 설교 들으러 간다는 마음으로 교회에 나온다면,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것은 참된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설교는 예배의 한 요소일 뿐이지 예배 전체는 아닌 것입니다. 소위 유명하다고 하는 많은 설교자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자기가 서 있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자기 보러 교회에 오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기가 전하는 말을 들으러 사람들이 교회에 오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예배하는 자가 아니라 설교 들으러 오는 청중으로 만들어 놓았단 말입니다. 이것은 분명 예배를 잘못 오용한 것입니다. 청중들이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한 하나님은 결코 영광을 받지 못하실 것입니다. 결국 예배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 설교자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명한 설교자일수록 성도들에게 올바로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나를 보러 교회에 오시면 안 됩니다. 나의 설교를 들으러 교회에 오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리러 교회에 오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르쳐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대상은 설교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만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배의 제사는 자세는 어떤 자세로 드려야 하는가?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의 올바른 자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영과 진리입니다. 영어로는 in spirit and truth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전 성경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번역했습니다. 신령은 뭐냐 하면 성령의 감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몸은 영과 혼과 몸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러 나오실 때 몸만 예배 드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으로, 우리의 영으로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뜨겁고 간절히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 마음이 바로 신령입니다. 그리고 진리는 무엇입니까? 올바른 내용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내용이 진리이고 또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과 진리가 결합되어야 참된 예배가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예배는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올바른 예배를 드릴 수가 없고, 진리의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떠나서는 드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참된 예배는 뭐냐? 예수님을 중심으로 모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드리는 예배가 참된 예배인 것입니다. 그 결과 올바른 예배는 뜨거운 감격과 함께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이고, 다시 말해 진리의 말씀 안에서 영혼의 감격 있는 예배가 바로 바른 예배인 줄로 믿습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게 되면 정말 세상 어느 곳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족과 기쁨을 얻게 되고, 또 진정한 예배 가운데 병이 낫는 역사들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이 예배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언제 어디서 예배 드려야 하는가? 먼저 언제 예배하는가? 예수님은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때라 라고 말합니다. 이때라. 이때라 라고 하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짐승을 통한 제사, 짐승을 통한 예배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를 통한 예배를 드릴 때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라는 것입니다. 이때라 하신 말씀은 지금부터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둘째로 그럼 어디서 예배해야 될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은 영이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예배를 특정한 장소에서만 드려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디에서든지 예배를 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하는 사람은 몇 가지 중요한 조건을 갖추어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어떤 형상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배당 안에서 성화를 걸어둔다거나 또는 어떤 성상, 카톨릭처럼 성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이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것은 여러분 영이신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형상이 없는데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하나님인 것처럼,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처럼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하나님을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신령한 예배는 형상이 없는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교회 안에서 예배 드릴 때 여러분 눈을 떠가지고 여기저기 무엇을 찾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진정한 예배를 드릴 때는 눈을 감으시고 마음의 눈을 뜨시고 하나님 앞에 나홀로 서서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신령한 예배인 것입니다. 둘째로 예배는 혼자 드리는 것이 진정한 예배가 아닙니다. 예배의 본질은 교회가 함께 공동체로 모여 드리는 것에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하나 되어서 공동체로 드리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여 함께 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한 사람의 구주만이 아닌 것입니다. 모든 사람의 구주이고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서 드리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한 사람의 왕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 모든 백성들의 왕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예배란 하나님의 자녀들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는 예배가 진정한 예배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배는 교회 안에서 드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 데오도로 루스벨트 대통령이 지적한 말인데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어느 장소에서나 어떤 시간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한 가지 조건이 따릅니다. 당신이 어떤 시간과 장소에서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려면 먼저 특정한 시간, 주일에 특정한 장소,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되어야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뭡니까? 인류를 대표해서 마땅히 영광을 돌려야 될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교회에 존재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예배가 없어진다면 교회가 존재할 이유조차 없어질 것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참 아버지로 모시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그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성도들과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원하는 그런 본능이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함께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하나님께 뜨겁게 기도하고 싶은 그런 열정들이 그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들의 본능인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모든 것의 근원이 됩니다. 교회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을 제대로 아는 사람은 그 예배를 통해서 가정예배도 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 생활예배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드리는 예배의 본질을 모르는 사람은 그 어떤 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 예배를 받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일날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을 빼먹고 세상으로 들로 놀러가는 일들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을 테스트할 때가 온 것입니다. 마귀가 여러분을 믿음을 흔들어 볼 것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인지 아닌지를 마귀가 여러분을 시험해 볼 것입니다. 벚꽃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장미꽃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새들이 지저귀는 간지러운 소리로 여러분의 귀를 간지르면서 여러분을 유혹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저도 유심히 지켜볼 것입니다. 바라기는 주일 예배를 빼먹고 들로 산으로 놀러가는 일들이 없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한국교회 교인들 상당수가 저는 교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올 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상당한 교인들이 진짜 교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를 등한히 하는 사람이 어떻게 진정한 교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까? 자기는 죄의 용서함을 받았다고 믿으면서 하나님의 아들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고 말씀하며 믿으면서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와 찬양을 등한히 한다면 그 사람이 어떻게 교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로 교인이라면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인 것입니다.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 은혜의 감격을 가지고 한 주간 동안 세상 속에 나가서 삶의 열매를 맺어가는 것, 그것이 진정한 예배자의 삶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말씀 다시 한번 주의를 기울여 보십시오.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니 라고 하셨지, 네가 아버지께 이렇게 말씀하자. 복수입니다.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하라고 말씀. 예배의 본질은 혼자 드리는 데 있지 않고 교회에 모여서 공동체로 드리는 데 있다는 걸 꼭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렇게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주어지는 축복은 무엇일까요? 이십이 절 보십시오. 어려운 말씀을 하십니다. 시작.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이걸 아주 쉬운 말로 정리하면 유대인에게 보여주었던 그 예배를 올바로 드릴 때 거기서 구원이 나온다, 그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은 예배를 통해서 임한다는 거예요. 영적인 구원뿐만 아니라 삶의 구원, 또 우리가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모든 구원이 예, 올바른 예배를 드릴 때 거기에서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로부터 뭐가 오느냐? 구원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배 효과는 무엇일까요? 예배 효과를 가장 정확하게 정리해 놓은 구절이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영적인 예배를 잘 드릴 때 예배 효과 세 가지가 정리가 되어 나옵니다. 첫째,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여러분, 우리가 이 세대에 빨려 들어가지 않는 방법이 뭘까요? 이 세상에 물들지 않는 방법이 뭘까요? 그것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 그래서 예배란 이 세상의 영과 싸우는 전투 행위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드리지 않으면 이 세상에 집착하게 만드는 세상의 영이 있는데 그 세상의 영에 붙들려서 세상에 집착하고 빠져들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한번 빠지기 시작해 보십시오. 그러면 세상에 묶여서 꼼짝 못하게 됩니다. 예배를 빠뜨려 보십시오. 그러면 사건에 붙들려서 헤어날 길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여러분, 이 세상에서 붙들리지 않는 방법, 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이 세상에 묶이지 않는 방법이 뭐냐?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여러분, 예배를 통하여 사람은 반드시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를 통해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깨닫게 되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예배를 통해서 깨닫게 되기 때문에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은 반드시 변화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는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내가 좀 변하고 싶다. 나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 나 좀 변하고 싶어. 그건 여러분, 아무리 여러분이 결심해도 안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신령과 진정으로 온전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믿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온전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 온전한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정치가 윌리엄 윌버포스는 자신의 친한 친구가 정치가였는데 정치적인 문제로 고민하다가 자살했다는 소식을 듣고 안타까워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쌍한 친구 같으니 하나님께 나와 예배드리고 그 영혼의 쉼을 얻었더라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예배의 능력을 알았더라면 그렇게 고민하지 않고 위로를 받으며 밝은 마음으로 문제를 극복할 수 있었을 텐데. 여러분, 이것이 예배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요절이 한 구절이 있습니다. 이십삼 절 끝에 보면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니라. 제가 그걸 설교 제목으로 잡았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자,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을까요? 왜 찾을까요? 하나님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그 사람을 만나 주시려고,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려고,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은 찾는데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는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